안녕하십니까. 낚시 넋두리입니다. 오늘도 이제 망둥이 낚시를 나왔습니다. 에, 앞서서 영상을 이제 삼강 오륜했고 오상을 했고 인의 예지신 오상이 꼭 있어야 된다 그 얘기를 했고, 오늘은 오덕이 있어야 된다. 우리 조상들은 우리 후손들에게 반드시 오덕이 있어야 된다 그걸 가르쳤어요. 이게 오덕이 뭐냐? 다섯 가지 덕인데 이 덕이 뭐냐? 덕. 그거는 덕이라는 거는 진리를 체득해서 진리를 체득해서 깨달아서 갖게 된 성품이다. 예, 그걸 덕이라고 한다. 근데 덕에도 여러 가지 이제 덕이 있죠. 그것이 다섯 가지 덕으로 이렇게 요약된 것인데, 그 덕 중에 오덕 중에 첫 번째가 온화입니다. 온화. 예? 온화라는 것은 예, 이제 서로가 서로가 어, 따뜻하게 따뜻하게 아름답게 삶이 이루어진다는 말이에요. 서로 미워하지 않고 서로 이렇게 시기 질투 또 이기적인 마음을 갖기보다는 자기 욕심에 이기적인 마음보다는 이타적인 마음, 상대를 뭐려 헤아려주고 상대를 이렇게 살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게 어, 다섯 가지 덕 중에 덕목 중에 첫 번째가 되는 온화가 있어야 된다. 온화가 되지 않으면 사실은 무슨 아무리 재물이 많고 큰 권세를 이뤘어도 온화가 되지 않으면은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처음서부터 우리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했을 때는 이 온화의 덕을 갖게 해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가 주신 그 은혜를 서로 나누는 것이 온화입니다. 사람을 하나님이 이제 그 생기를 부어서 생명이 영이 있게 하였고, 그리고 생물학적인 그러한 탄생과 사회학적 존재로서 이제 사람을 현상의 삶에 두셨는데, 이제 사람에게 온화를 유교에서 강조하는 것은 온화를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거를 찾으려고, 예, 사람이 노력해서 임의대로 그것을 찾아서 갖추려고 온화를 사람의 덕으로서의 이상적인 그런 덕목으로 온화를 정해놓은 거예요. 예? 그 온화가 없으니까 온화를 가르치고 온화를 훈련해서 갖춰야 된다. 서로 사람을 알아보고 그 죄된 마음을 쓰지 말고 사람을 서로 살릴 수 있는 마음을 갖추자. 그리 그런 마음을 우리 자손들에게 가르쳐 줘야 된다 해서 만들어 놓은 게 오덕의 온화입니다. 이것은 우리 조상들이 가르쳐서 어느 정도 우리 국민성에, 한국인의 국민성에 어느 정도 이게 있었습니다. 서로 남의 일을 돌아봐주고 어려움을 챙겨주고 힘든 일이 있어서 넘어져 있으면 일으켜주고 이런 마음들이 다 온화의 마음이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게 없어졌어요, 사실은. 왜? 그 임의대로 그것을 유교에서 임의대로 정해서 그런 마음 갖게 하자, 가르치자 해서 임의대로 만들어 놓기 때문에 지금에 와서의 시대의 임의성이 그걸 부정해버리면서 없어졌습니다. 없어졌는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잃어버렸기 때문에 반드시 살려야 된다. 그걸 살려야만, 아우, 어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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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다 따먹었네. 그걸 살려야만 사람다운 삶을 이룰 수 있기 때문에 그걸 살리자. 예, 그런 이제 그것을 살려야 된다. 이타적인 마음을 회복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에서 오늘 낚시 덕수를 해봅니다. 이, 이 잃어버린 이것을 그러면 어떻게 회복할 것이냐. 그 회복은 이제 유교에서는 그것이 이미 유교로서는 한계를 보였고 끝났습니다. 그 유교의 체계는 이제 이 온화가 본래는 우리 하나님이 사람에게 준 것이기 때문에, 속성이기 때문에 이것을 우리가 예수님 믿음으로 거룩한 성령을 받음으로 새로운 정신이 사람 마음속에 들어오고 새 정신이 회복돼서 새로운 생물학적 인간, 새로운 사회학적 인간으로서의, 사회학적 존재로서의 그 인간다움을 형성함으로써 우리 주님이 보여주신 그 사랑의 마음, 에? 따뜻한 생명의 에, 이루어짐, 그 마음을 예수 믿으로, 믿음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이걸 이룰 수 있다. 그러므로 예수 믿어서 온화의 마음을 회복하고 우리 국민들이 다 행복한 국민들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물때를 못 맞춰 가지고 고기를 못 잡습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힘든 낚시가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행복하시고 무더위 속에 건강 잘 지키시는 여러분 되기를 소원해 봅니다. 감사합니다.